안녕하십니까. 나는 부자입니다. 지금 아침 일찍 어, 천안에 내려가고 있습니다. 천안에는 천안 한성필 하우스를 가는데요. 제가 한, 한 삼 년 전인가 거기 천안 임장을 가서 어, 재개발 어, 천안역 앞에 하는 것을 제가 보고, 그것을 제가 감정가 팔백만 원 그리고 프리미엄 어, 천만 원 주고 내가 샀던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음, 팔백만 원을 어, 거기 어, 이주비로 받고 제가 천만 원 투자를 했던 거죠. 그래서 초창기에 그게 팔백만 원 감정가가 왜 나왔냐면은 어, 그게 이제 세 평인가 두 평인가 아마 토지를 가지고 있는 지주한테 입주권을 준 거예요. 그래서 보통 우리가 저기 광역시에 아홉 평 이상 돼야 입주권이 나온다, 뭐 이런 규칙이 있고 하는데 꼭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. 그러니까는 그때 당시에는 천안이 부동산 경기가 상당히 안 좋았다 보니까 음, 토지 두 평, 세 평 있는 사람한테도 어, 입주권을 주는 그런 기회를 만들었죠. 어, 다 주었어요. 다. 그래서 조합 설립, 조합에 의한 어, 내규에 의해서 그렇게 주었던 시절이었어요. 그래서 아마 그 소유주가 대구 사람이었는데요. 제가 대구 살 때, 어, 그분이 팔았어요. 그래서 어, 제가 천안 어, 최초 어, 투자를 할 때 가서 샀던 거예요. 그래서 뭐 서울에 요즘 뭐, 어, 뭐라 해요. 뭐, 그, 그, 썩빌, 그 다음에 뭐, 뭐 어떤 초초초 초기 개발, 초초초 개발이 뭐 피가 뭐 몇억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어, 지방, 지방에 가거나 어, 경기 안 좋은 쪽에서 이제 상승 초기에 있는 지역들은 그런 시절이 있다. 어, 재개발을 천만 원 주고 샀던 썰을 이야기 드리는 건데, 오늘 그 아파트 어, 입주, 내일 입주하는데 오늘 가서 어, 등기하고 어, 잔금, 그러니까 잔금 치고 어, 그 다음에 그 키 분출하고 뭐 그런 것을 하러 갑니다.
등기는 아니지, 잔금.
그래서 삼, 천만 원, 삼, 천만 원 투자해 가지고 지금 얼마 올랐어요?
많이 올랐죠?
한, 한 이, 삼억 올랐지 싶은데요. 그러면은 몇 프로예요? 이, 삼천 프로의 수익률이네요. 어, 여러분 저기 돈이 없어서 투자를 못한다라고 절대 그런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. 저는 천만 원 가지고 이렇게 투자 삼 년 만에 이, 삼천 퍼센트를 올렸으니까, 어, 찾으면 됩니다. 찾으면 이와 같은 투자처 찾아서 수익을 충분히 낼 수 있다, 어, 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, 어, 뭐 그와 관련해서 뭐 지방에 들어가면은, 어, 제가 이제 유튜브를 많이 찍고 있는데, 돈이 많아서 부동산을 투자하는 게 아니고, 어, 돈이 없기 때문에 부동산 투자를 해야 된다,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, 어, 간략하게 그와 관련해서 정리를 해서 유튜브를 찍어야 되는데, 어, 저는 뭐 정리해서 유튜브 찍고 시간이 너무 없고, 편집해서 뭐 이렇게 막 만들기도 쉽지가 않고, 저는 이렇게 차를 타고 가는 도중이나, 어, 뭐 잠시 잠시 짬을 내서 생각나면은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, 어, 소통하는 시간을 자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내용이 좋았다면, 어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도 해주시고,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저는 가끔 내가 또 필 받으면은, 어, 생방송을 합니다. 생방송. 그때, 어, 궁금한 거 물어보면 또, 어, 답변도 해드리고 그러니까, 어, 그렇게 해주시고, 지금 제가, 어, 뭐 멤버십을 운영하는데, 음, 얼마 전에 이제 천억 부자라고 해서 이제 그 등급을 올렸다가 다시 한번 내려봤어요. 백억 부자로. 백억 부자는 만 원만 주면, 어, 투자처 찍어주는, 어, 제가, 어, 여러 개를 이번에 또 공개를 했거든요. 어, 그걸 보시고, 어, 만 원만 주면, 음, 몇 억짜리 정보를 볼 수 있다. 아, 몇 억짜리. 아, 뭐 충분하죠. 어, 어, 그렇게 오늘, 어, 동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. 어, 자주 찍어서 여러분과 소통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고생 좀 해주세요.
네.